할렐루야! 거룩한 주일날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 훈련병 여러분들과 특별히 오늘 함께하는 우리 연무대 군인교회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신우부들 함께해서 정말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찬양할 연무대 군인교회 찬양팀 외치는 소리, 그리고 저는 찬양 인도를 맡은 찬양팀장 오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이 시간 이제 마지막으로 함께 찬양할 찬양은 훈련병 여러분들께서 신청해 주신 찬양이 있어요. 오중대 108번 훈련병 박시은 훈련병과 박채훈 훈련병이 우리 신청해 준 찬양인데 나의 하나님이란 찬양 우리 함께 할 텐데요. 이 시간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오늘은 가족 우리 신우들이 같이 하는 연합 예배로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를 대표해서 모정웅 장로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훈련병 생활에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이 추석 명절을 앞두고 함께 예배드리게 됐습니다. 이 추석 명절 되니까 우리 1주차 된 형제들은 얼마 안 됐지만은 그래도 엄마 아빠 보고 싶죠, 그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1주차 부모님들의 그 영상 편지, 응원 편지를 같이 보시죠.
안녕 규빈아, 아빠야. 오늘 드디어 너가 군 입대를 했는데 정말 감회가 새롭다. 오늘 입소하는 모습 보니까 대견하고 훈련 7주 동안 건강하게 열심히 잘 할 거라고 아빠는 믿는다.
안녕, 황규빈 엄마야. 가장 먼저 하고 싶은 말은 우리 규빈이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말 꼭 하고 싶어. 너와 함께한 모든 시간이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 같아. 힘들고 지치고 외롭다고 느낄 때 꼭 기도하고 감사하고 말씀 듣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바래. 규빈아, 너무너무 사랑해. 규빈아, 사랑해.
규빈아, 사랑해.
사랑하는 준수야, 하나님의 인도함으로 살아줘서 고맙다. 너를 위해 항상 기도하는 거 알고 있지? 영적 생활 잘하기를 바란다.
아들, 보고 싶다. 어떻게 잘하고 있는 거야? 잘 할 거라고 믿어. 건강하게 다치지 말고 전우들과 함께 잘 견뎌주길 항상 기도할게.
준수야, 너 누나야. 너가 군 생활을 할 때 잘 이겨내서 했으면 좋겠고 항상 몸 건강히 잘 다녀오길 기도하고 있을게.
준수야, 너무 사랑하고 항상 내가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 군생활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 화이팅!
준수야, 사랑해. 국군장병 여러분, 화이팅!
사랑하는 민재야, 너는 엄마에게 큰 보배였고 큰 기쁨이었어. 의젓하게 훌륭하게 잘 자라준 우리 아들 민재야. 18개월이란 세월이 짧지만은 않겠지만 무엇보다도 건강하게 무사하게 돌아오는 게 가장 큰 엄마의 제목이란다. 하나님이 너와 항상 함께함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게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 민재야, 사랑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우리 아들, 아, 어떡하지? <laughs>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우리 아들 은규야. 아마 군대는 너에게 있어 완전히 새로운 어떤 첫 도전이자 경험이 될 거야. 아빠는 우리 은규가 정말 잘 해낼 거라고 믿고 있어. 힘내주고 건강하게 생활하자. 사랑해, 은규야.
은규야, 엄마야.
<laughs> 아까 입영식 때 너무 늠름한 모습 보니까 엄마 너무 대견했고, 금방 만날 거니까 엄마 걱정은 안 하고 그냥 매일 기도할게. 잘 생활하면 좋겠다. 사랑해, 아들.
오은규
화이팅!
승민아, 아빠야. 사랑하는 아들 노승민, 엄마야. 승민이가 17년 동안 미국에서 있었는데 군대를 간다고 그래서 엄마가 너무 자랑스러워. I'm so proud of you. 승민이가 잘 지내고 또 나라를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고 또 멋있게 잘 지낼 거라고 믿어. 하나님이 승민이하고 함께 해주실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말고 힘내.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
사랑해.
승민아, 화이팅!
화이팅!
규빈아, 사랑해.
규빈아, 사랑해. 화이팅!
화이팅!
국군장병 여러분, 화이팅!
민재야, 사랑해.
오은규.
화이팅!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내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